자, 선일여고 1학년 때는 얘들아 다른 학교랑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다른 모의고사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서 얘들아 교과서 범위는 얼추 비슷하긴 하지만 자, 뭐가 꼭 들어가냐면 얘들아 너네 학교만의 부교재가 들어가죠. 부교재. 자, 근데 그 부교재는 항상 얘들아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 문법적인 주요한 사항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자, 한 세 챕터씩 얘들아 우리가 시험 범위 때 계속 포함됐었잖아. 자, 그리고 시험에서의 비중도 요 부교재의 비중이 높았단 말이야. 자, 근데 2학년 올라와서는 얘들아 어떻게 바뀌냐면 자, 교과서 진도 범위가 들어가는 건 동일한데 얘들아 요번 시험 범위는 얘들아 어떻게 되니? 자, 어떻게 돼요? 얘들아 모의고사가 들어가죠. 모의고사. 자, 모의고사 몇 회분이 들어가요? 2회분, 2회분이 들어가죠. 자, 너네가 요 모의고사 범위가 포함되는 게 1학년 때 익숙해지지 않았던 부분이라서 아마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지 이거 변형 문제 풀어주시는지 이런 게 아마 궁금할 건데 자, 다른 학교들은 1학년 때 이미 연습했던 부분이고, 자, 수능 형태의 문제가 출제된다는 거. 자, 그리고 얘들아 오늘 발표가 됐잖아? 비중도 1대1대1의 비율로 모의고사, 교과서가 동일하게 들어간다는 거. 자, 근데 우리 교과서 우리 한 주 반 정도 해서 3과를 나갔잖아. 그러면 한 주 반 정도 한 분량이랑 앞으로 모의고사 2개 할 분량이랑 또 동일하게 공부를 해야 돼. 시험엔 동일하게 나온다는 거지. 자, 그래서 그 경향을 좀 익히고, 자, 그 다음에 1학년 때보다는 달라진 경향이 얘들아 뭐냐면 문법적인 사항이 축소될 거야. 분명히 그럴 거고. 자, 그렇지만 얘들아 언제든지 어려운 문제가 서술형에서 등장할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꼼꼼히 공부를 하는 거. 자, 그 다음에서 내신에서 중요한 거 얘들아. 내신에서 중요한 거 뭐예요? 자, 얼마나 내가 반복을 열심히 했나. 자, 요런 경향을 가지고
번째 문장을 얘들아 보면 주어랑 동사의 수일치를 기억하는 게 중요한데, 자, one of the 복수명사 알고 있죠? One of the 복수명사.
네.
자, one of the 복수명사 novels에 표시 좀 해줘. 자, one의 주어, is의 동사 이것도 표시해줘. 자, one of my favorite novels 나왔죠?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소설 중에 하나는, 자, Pride and Prejudice. 뭐래요, 얘들아? 소설 제목이 뭐야?
편견과 미 오만과 편견.
자, 오만과 편견이라는 거 얘들아 미리 알았어? 원래 알았어? 자, 원래 알았던 소설이야? 아니면 여기서 처음 봤어요?
알고 드라마 아니에요, 드라마?
자, 원래 알고 있었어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할 때 너는 정리했잖아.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 있어요?
맞죠.
자, what이 있죠? that이 있죠?
왜 떠자?
자, whether 아니면 if 해도 돼. 목적어 자리엔 if도 괜찮으니까. 자, 의문사, 복합, 관계, 대명사. 자, 이 중에서 얘들아 뭐야? 얘가. 자, 얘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이라고. 자, 그래서 지금 이 명사절이 앞으로 튀어나간 거야. 근데 얘들아 너네 이거 알아? 자, 목적어를 강조하거나 보어를 강조하거나 부사구를 강조하거나 아니면 부정을 나타내는 말을 강조할 때는 앞으로 보낼 수 있어요. 자, 그럴 때는 대부분 동사랑 주어랑 자리 바뀌는데 뭐는 아니야. 뭐는? 목적어는 아니야. 목적어는 뭐랑 같이 나가야 돼? 목적어랑 not이랑 같이 나가야 돼. 자, 근데 얘는 지금 목적어만 앞으로 나간 거니까. 자, 주어랑 동사랑 원래 어순인가 봐봐. 원래 어순이죠. 주어랑 동사랑 원래 어순이지. 원래 어순 그대로 있는 거 표시 좀 해.
자, only the Burma's people 주어. 자, might know 동사. 목적어는 괄호로 묶고 앞으로 나갔다 하는 거 표시 좀 해주세요. 자, 그럼 그 문장 해석할게요. 자, 이것이 사실이던 그렇지 않던. 자, 오직 버마 사람들은 알지 모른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버마 사람만이 알 수 있다. 알지 모른다. 이렇게 되는 문장이죠. 자.